야, 여기 출근할 때 걸어가던 길이었는데 같은 길인데 와, 일하러 갈 때랑 씨, 오늘 쉬는 날이랑 느낌이 왜 이렇게 다르냐. 한 게 없는데 벌써 5시네. 오늘 안 그래도 여기 사우나가 있어가지고 사우나 한번 가려고 그랬는데 시간이 딱 조깅하기 딱 좋은 시간이거든. 딱 석양 지면서 일하느라고 운동도 못했으니까 오늘은 운동으로 가름하는 걸로. 사우나나 운동하나 땀 흘리는 건 똑같지 뭐. 빨래가 다 됐네. 근데 그런 거 있잖아. 왜 나한테는 난 당연한 건데 남들이 볼 때는 이걸 왜 모르지라고 생각되는 것도 있잖아. 여기 빨래 이렇게 맡기면 해주는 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 도대체 빨래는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여기 특히 동남아 쪽은 빨래를 키로로 계산해가지고 사람이 하거나 아니면 세탁기가 한 다음에 말려서 딱 주거든. 빨래를 할 필요가 없지. 아까 유스캔의 옆 가게 생긴 가게인데 아까는 자세히 못 봤거든? 무슨 메뉴를 파는지? 메뉴도 거의 많이 겹치는 것 같은데 라면도 있고 가격은 뭐 그렇게 비싸지 않은데? 아, 근데 씨 바로 옆에가 유스케 가게인데 이거 먹으러 올 수 있겠어 이거? 가격은 저렴해갖고 한번 먹어보고 싶긴 한데 공짜 맥주 2병까지 준다네. 아, 유스케 없을 때 몰래 한번 와봐야 되겠다. 미안해 유스케. 날씨가 뛰기 딱 좋은 것 같아. 여기도 겨울이라 덥지는 않은데 해지는 시간대는 비슷해가지고 조금 늦게 나와가지고 모레는 못 뛸 것 같고 빠뚜사이나 한번 갔다 와야
아니 지금
운동하고 지금 빠뚜사이 가는데 어떤 분이 아는 척을 하셔가지고 구독자시라고 얼마 전에 또 댓글까지 달았다는 거야. 너무 신기하지 않나 이거? 서울도 아니고 비엔티안에서 조깅하다가 마주친다는 게? 인사 한번 해주실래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약속도 뭐 정하지 않았는데.
아니 뛰다가 만난 거 아니에요 진짜로?
네, 맞아요. 네.
어떻게 알아보셨어요 근데?
아, 워낙 <laughs> 한해 알아볼 수 있잖아요.
어쨌든 반갑습니다.
예, 예.
안 그래도 지금 빠뚜사이 뛰어갔다 오려고.
아, 그러세요? 네.
뭐 잠깐 얘기라도 나눌까요 그럼?
네.
아니 구독자분 만나가지고 뛰다가 그냥 만난 거라서 그냥 또 그렇게 헤어지기도 아쉬워가지고 어차피 그 우리 숙소 있는 강변 쪽으로 가신다 그래가지고 지금 같이 여기까지 걸어오면서 이런저런 얘기하고 오늘은 저녁 약속 있으시다 그래갖고 다음번에 한번 식사 같이 한번 하기로 했고. 근데 이게 지금 생각해도 상황이 너무 웃기지 않나 이거? 아니 서울이나 뭐 어디 한국도 아니고 막 뛰어가는데 누가 날 부르는 거야 조깅하고 있는데. 아, 이거 비엔티안에서 벌써 세 분이나 만나네. 내가 무슨 인기 유튜버도 아닌데. 아, 근데 대박 사건이네 진짜.
와, 이거 작년에 먹었을 때 5,900원이었는데 환율 떨어져서 지금 5,000원밖에 안 해. 와, 대박.
술값에서 술값에 13,000 정도 되겠네.
와. 진짜 선생님, 이거 제가 찾은, 워킹하면서 제가 찾은 장소입니다. 진짜, 와. 테이블이 한 100개는 넘는 것 같지 않아요? 와, 진짜 대박이다. 맞아요. 진짜 약간은 돈 주신 기분. 작년에 환율 때문에 한 6,000원이었거든요? 지금 환율 떨어져서 5,000원밖에 안 해요. 완전 돈 주신 기분이야. 와. 아니, 그냥 하시면 돼요. 오늘 아까 조깅하다 만난 그분도 지금 또 오신다고 연락이 와가지고 본의 아니게 번개가 돼버렸네. 근데 뭐 5,000원이야. 무한 리필 뷔페가 5,000원이야. 야, 이거 진짜 대박 아니야? 와. 라오스에서 우리 저 구독자 두 분이랑 같이 식사를 하고 있네. 와.
그날 오자마자
우리 구독자분들끼리 또 여행 얘기하고 계시네. 두 분 다 여행하시는 분들이라서. 아, 근데 여기 서울도 아니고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 거야?
이거거든요.
아, 예.
로또 같은 건데 도요타 그걸로 타고 넘어왔는데 포인트는 뭐냐?
아, 아,
농카이 보도까지 딱 바로 앞까지 데려다 주는 거야.
예.
3번 3번 1, 2, 3, 4에
열심히 여행 얘기하고 계시네.
이게 담당기사
선생님, 탕아티비 구독, 좋아요 그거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구독, 좋아요 이거 하고.
제가 탕아티비 뭐라고 하지?
이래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아,
제가 할게요.
그렇게 하게.
감사합니다. 아,
탕아티비?
네,
예. 오케이, 탕아티비 할까요?
제가 할게요.
의식해갖고 못하세요, 못하세요.
탕아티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얘기하세요. 예. 야, 진짜 어떻게 이렇게 비엔티엔에서 이렇게 만나가지고.
우돈타니는 뭐가요?
와.
우돈타니는 구입이란 거예요.
구입이 안 된대요.
아, 참고로 이 가게 여자애들 이쁜 애들도 많이 와.
안 돼요. 비싼데.
아, 이게 만약에 이 가게가 유명해져갖고 나 때문에 유명해졌다 그러면 내가 좀 뿌듯할 것 같은데.
근데 공항에서 나오려면 돈 내고 또 버스 타고 가려면 우돈타니 가면 한 번에 하기가 너무 편해.
라오스 사람들도 엄청 많이 오고. 아, 우리 또 선생님이 또 계산하신다 그래가지고 고기도 맛있게 먹었고 이대로 헤어질 수 있나? 또 가야지. 인생에 뭐가 더 있어? 여행, 술. 우리 구독자님들과 비엔티엔의 밤거리를 같이 걷고 있네. 맥주 한잔하기 위해서. 쌈너바에 가야지.
야, 왜 나한테만 뭐라 그래, 진짜. 야, 너 빨리 먹어, 이거. One shot, one shot.
먹게요.
너 나한테 안 해주는 거 봐. 와. 와, 아니, 나한테 안 하는 거 봐. 야, 너 너무한 거 아니냐? 오빠가 사준 거랑 마찬가지잖아. 러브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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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거 자꾸 안 먹는다. 어? 진짜 싫은가 보다. 말이 안 되니까 미치겠네, 진짜. 안 돼, 안 돼. 아. 안녕하세요. 쌈바바 사장인데, 아, 돈을 아주 그냥 포대자루를 긁어 닮아 아주. 아, 오늘 완전 두 분이 신나셨어, 두 분이. 아, 그래서 내 유튜브 때문에 이렇게 만나셔갖고 즐겁게 얘기하시고 하니까 좋네, 그래도. 나니는 뭐야?
아,
싱, 니시다? 사랑해?
사랑해, yes.
아, 이거 진짜로.
啊，
어? 네. 이놈아! Long time no see.
哦，你都很久没看到你，你要干嘛去？
됐어, 이거. Remember me. 아, 예. 제가 저 맨날 여기서 맨날 술 먹고 맥주 먹었거든요, 둘이서.
面头
You know, we used to drink together every night in the bar.
没听懂，因为可能韩文发音可能不太一样。那你看看他中文也没关系。
哦，韩国也叫这个名字。
Do you know 萧敬腾？ He's a movie star in Korea.
전지현?
I don't know. 萧敬腾。